네, 이번 시간에는 주식의 그 성격에 따라서 몇 가지 특성 있는 주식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고요. 나머지 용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테마주. 테마주는 뭐 용어 자체로도 주제가 있는 주식이라는 뜻이네요. 여기서 핵심, 핵심 포인트는 큰 이슈로 인해, 큰 이슈로 인해서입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 이 테마주라는 거는 기관 투자가나 아니면은 시장, 시장 그 주도 세력 큰 손이 어떤 종목군을 선택해서 매입을 하고 그 주식을 올리려면은 다른 투자자들이 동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일반 투자가들이. 그럴 때 그 시대에, 그때에, 그 당시에 뭐 사회, 경제, 산업, 뭐 우리 사회를 그 포함하는 모든 그 어떤 분야에 핫 이슈가 있을 거 아닙니까? 큰 이슈. 정치면 정치, 경제면 경제, 아니면 과학이면 과학, 문화면 예술이면 문화. 거기에서 주가 그 상승에 모멘텀이 될 만한 이슈를 찾아서 잘 연관을 시키는 겁니다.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, 주식시장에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뭐 지금 그 당시에 정치 이슈가 한참 컸다. 대선 뭐 이런 거. 그럼 뭐 누구누구누구 뭐 총장님 뭐 이런 테마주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전기 자동차가 큰 이슈로 떠올랐다. 그럼 뭐 이 차 전지, 전기 자동차 배터리 이 차 전지. 그리고 향후에 차세대 뭐 전기 전력 공급하면은 뭐 태양광 테마주 뭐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. 한마디로 시장 주도 세력이 명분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 명분을 갖는 게 바로 테마주죠. 그래야 일반 투자자들도 아, 이러면 이러이러해서 오를 수도 있겠구나, 이런 어떤 공감대가 형성돼서 이제 투자에 동참하는 거죠. 그럼 주식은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. 그래서 요게 이제 한 사이클 올라가서 시세가 분출되면 또 다른 테, 테마성 주식을 찾는 거죠. 저는 그래서 테마주는 여기도 뭐 풀이에 나왔지만 증권시장에 영향을 주는 어떤 큰 이슈, 그 당시에 핫한 이슈를 테마로 삼아서 그 주식 상승에 그, 그 뭐지? 뭐랄까, 그 기본을 만드는 거죠. 그게 테마주라고 생각합니다. 자, 턴어라운드주 뭐냐면 턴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돌아섰다, 뒤집었다 그 얘기잖아요. 이 적자 상태에 있다가 흑자로 돌아선 겁니다.
일단 적자 상태에 있는 회사가 흑자로 전환되면 좋은 거는 사실이에요. 이유 여를 막론하고. 그렇지만 좀 더 그 뭐랄까 훌륭한 투자가 되려면 이럴 때 단순히 이렇게 흑자 전환이 됐다는 것만 보시지 말고 그 내면을 구체적으로 한번 면밀히 살펴보는 것도 그 뭐랄까 투자하는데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위, 위치에 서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뭐냐면 이 적자 상태가 흑자 전환된 게 고유 업종, 이 회사가 예를 들어서 뭐 빵 만드는 회사예요. 근데 빵을 만들어서 파는 영업에서는 백억의 손실이 났어요. 올해도. 근데 이십, 삼십 년 전에 회사 설립 초기에 어디 땅 사놓은 게 올라가지고 그거 팔았더니 한 삼백억 이익이 났어요. 그럼 전체적으로는 뭐 당기 순이익은 이백억이 이익이 났겠죠. 그 작년까지 뭐 오십억씩 손실 났던 회사라고 가정하면 한다면 작년까지 오십억씩 손실 나다가 올해 이백억 이익 났으니까 이거는 턴어라운드주라고 하겠네요. 그것만 보시지 말고 이, 이 행간, 행간을 읽으셔야 됩니다. 고유업, 내가 먹고 사는 고유, 사람으로 따지면 그 직업에서, 본 직업에서 이익이 나지, 뭐 알바 하루 한 거에서 이익 난 거는 소용없잖아요. 이 삼백억이 매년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올해 땡이잖아요. 근데 이 빵 팔아서 마이너스 백억 난 거는 올해 못 이렇게 했는데 백억 손실 났는데 내년에 뭐 갑자기 뭐 이게 이익이라는 어떤 희망이나 보장이 있나요? 저는 그래서 이런 거는 턴어라운드 됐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좋게는 안 봅니다. 근데 반대로 마이너스 여기보다는 당기 순이익이 조금 낮더라도 똑같이 마이너스 오십억씩 손실이 났었는데 여기는 뭐 과자 만드는 회사라고 치면 영업이익이 팔십억이 났어요. 그리고 공시난 거 보니까 뭐 해외 수출 판로가 열려갖고 매년 백억 이상씩 수출이 된대, 더 늘어난대요. 그러면 올해 당장에는 이백억보다 적은 팔십억밖에 이익이 안 났지만 어쨌든 turnaround 됐잖아요. 향후에는 이 회사보다는 이런 회사가 훨씬 괜찮은 턴어라운드주라고 생각되는 겁니다.
자, 요거 잘 비교해 보시고 한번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선도주. 선도주는 각 업종이 있죠. 주식별로도. 그래서 뭐 자동차주, 조선주, 운송주, 뭐 정유화학주 여러 가지 업종이 있잖아요. 그 업종 중에서도 대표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선도주는. 이끌고 가는 게 있잖아요. 자동차주는 뭐 현대차일 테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주는 삼성전자일 테고, 뭐 조선주, 뭐 현대중공업 이런 식으로 그 업종별 그 주가를 이끌어가는 선도주를, 아니, 대표주를 갖다가 선도주라고 합니다. 자, 내수 관련주는 수출보다는 주로 국내에 내수 시장에서 먹고 사는 회사의 주식을 내수 관련주라고 하죠. 뭐 반대는 수출 관련주라고 하겠죠. 대표적인 내수 관련주는 뭐, 뭐 있을까요? 뭐 한전 같은 데 있잖아요. 전력 수출 안 하잖아요. 그 은행 같은 데, 보험회사 다 우리나라 국민들 상대로 하잖아요. 그리고 뭐 에스케이텔레콤, 뭐 엘지유 플러스 이런 데도 통신회사도 다 우리나라 상대로 그 영업을 하잖아요. 그 내수 관련주고, 수출 관련주는 대표적인 게 뭐, 뭐 삼성전자, 그죠? 현대차 뭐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. 아니면은 뭐 수출 포장 이런 회, 저기 회사 있고요. 그렇게 분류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펀더멘탈. 펀더멘탈이라는 거는 이 경제학 용어인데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이거예요. 한 나라의 경제 상태를 보여주는 거시경제 지표. 예를 들어서 경제 성장률이 상당히 높다. 물가 상승률은 낮고 경상수지는 엄청난 흑자를 기록했다. 이러면은 이 지표로 본 이 나라의 그 경제 상태는 상당히 좋잖아요. 그럴 때 이 나라의 펀더멘탈이 상당히 훌륭하다, 높다, 펀더멘탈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한 기업의 펀더멘탈이 좋다, 훌륭하다 이런 거는 뭐냐면 그 회사의 뭐 재무상태, 경영성과, 그리고 뭐 미래에 있는 성장 가능성, 기술력, 뭐 잠재 경쟁력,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게 좋으면 아, 그 회사 펀더멘탈이 강하다, 펀더멘탈이 좋으니 한번 매수 고려해볼 만한, 고려해볼 만도 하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회사에 보통 뭐랄까 재무상태, 대체대주표, 경영성과, 손익계산서 뭐 이런 것들, 기술력 이런 것들 기준으로 펀더멘탈을 판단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분할 매수. 매수 확인하는데 나눠서 산다는 거네. 근데 왜 분할 매수를 할까요? 뭐 개인 사정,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많이 있겠죠, 이유는. 뭐 예를 들어서 알바한 돈으로 주식하는데 뭐 주급으로 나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분할해서 사는 경우도 있, 있을 테고. 근데 일반적으로 제 생각에는 크게 두 가지 그 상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인 거는. 첫 번째는 위험 분산이에요. 위험 분산. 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어떤 A사 주식을 천 주를 살려고 그래요. 지금 현재가가 천 원이고요. 그럼 이걸 한꺼번에 사면은 천 주, 천 원이면은 백만 원이잖아요. 매수 단가는 천 원이고 당연히. 근데 이거를 오백 주씩 분할해서 사면 어떻게 될까요? 왜냐면 주식이라는 건 사고 나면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도 좀 그런 말 많잖아요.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. 떨어진 경우가 많아요. 그럼 처음에 오백 주를 갖다가 지금 천 원에, 오백 주만 사요. 천 원에. 그럼 오십만 원이죠. 근데 이거 팔백 원으로 떨어졌어요. 주가가. 그럼 나머지 팔백 원에 오백 주 삽니다. 그럼 사십만 원이죠. 오팔 사십. 그럼 뭐 총 구십만 원이잖아요. 한꺼번에 다 샀을 때보다 이렇게 나눠서 사면 혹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평균 단가가 낮아질 수 있어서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경우 있고요. 또 다른 경우는 기관 투자가나 큰 손이 이 주식을 들어오려고 해요. 그러면 이거는 대규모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량이 많아요. 근데 평소 거래량이라는 게 있는데 그 많은 물량을 막 한꺼번에 한두 번에 걸쳐서 다 사버리면 갑자기 거래량이 팍 늘면서 그 뭐 매수 잔량이 많이 깔릴 거 아니에요. 그럼 무슨 호재가 있나 보다 하고 일반 투자자들이 막 달려붙거든요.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예산 그리고 그 가격에 그 물량을 확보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시간을 쫙 오래 두고 여러 번에 이 시장에 거래량을 크게 변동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분할해서 매수를 합니다. 그래야 원하는 가격에 수량을 맞출 수가 있죠. 자, 오늘도 뭐 테마주, 뭐 턴, 턴어라운드주 성격에 따라 주식 설명했고요. 나머지 펀더멘탈, 뭐 분할 매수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또 계속해서 이 주식 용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